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싸파 이동식 냉풍기 SPC-601R. 저렴한 가격에 만족스러운 성능으로 여름 필수템. 야외에서도 유용하고 자연풍 모드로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내년 여름도 기대됩니다. 4위입니다. 쿠오레 전기 냉풍기는 기화 냉각 방식으로 여름철 시원한 바람을 효과적으로 제공합니다. 두 개의 팬과 10리터 물통으로 강력한 냉방력을 자랑하며 이동이 편리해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뛰어난 디자인과 리모컨 기능도 마음에 듭니다. 3위입니다. 유니맥스 에어쿨러 슬림 타워형은 실내에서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공간 활용도 뛰어나고 저소음 설계로 밤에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아이스팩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 쾌적해요. 2위입니다. 다기능 이동식 냉풍기, 온풍기, 가습기가 탁월한 성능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소음 걱정 없이 쉽게 이동 가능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이 이동식 온풍기 전기 히터는 따뜻한 바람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만족도가 높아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히터와 에어컨을 한 번에 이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